이번 영상은 스토케 스누지 휴대용 아기침대 소개해 볼게요. 아기와 함께 여행 계획을 하고 있는데 휴대용 아기침대가 제공이 안 되는 곳이 많더라고요. 때마침 스토케 스누지 휴대용 아기침대를 사용해 보게 되었어요. 우선 스누지는 별도로 전용백이 구매 가능한데 접어서 보관하면 휴대하기도 편하고 이동하기도 되게 편하답니다. 그리고 이 침대에 아기가 적응이 되어 있어서 이동해서도 아기가 편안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디자인 자체가 예뻐서 저희 집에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. 조립도 별도 공구 없이 5분 컷으로 가능해요. 태열이 많은 아기인데 메쉬 소재라 통풍도 잘 되고 textile이랑 매트리스 커버는 따로 분리세척이 가능해 좋아요. 그리고 침대 높이도 로우 포지션으로 조절이 가능해요. 그럼 스누지 아기 침대 사용해 볼게요.
아, 우리 딸 잘 잤어? Good morning. <laughs> 아, 어, 옳지. 지우야. 엄마 맘마 좀 먹고 있을게. 좀만 기다려. 지우야. 아이, 좋아. 아이, 예뻐. 어. <laughs> 아이, 좋아. 지우야. 응?
지우 뭐야? 어? 잡아.
쑥쑥쑥쑥쑥 쑥쑥쑥쑥쑥쑥쑥 귀에 안 들어가게 잘해주세요. 자, 뒤통수.
예, 목욕하니까 아이 좋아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 좋아. 아. 아이 좋아 좋아. <laughs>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개운하게 목욕했어요.
목욕 다 했지?
토케와 함께 했어요.
에이 좋아.
새로운 욕조 너무 좋아.
아이 좋아.
아이 좋아.
아이 개운해라.
아이 개운해.
쭝쭝쭝쭝.
잘 잤어? 아, 지우야. 아이 예뻐.
플렉시바스는 접이식 욕조라 공간 차지를 하지 않아서 좋았고요. 온도 감지 기능이 있는 배수 플러그와 신생아용 서포트로 아기가 목욕을 편안하게 할 수 있었어요. 스누지는 별도의 공구 없이 5분 안에 만들 수 있어서 좋았어요. 그리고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더욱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누지 전용백에 보관하면 여행 갈 때 가져가면 돼서 아기 침대 걱정이 사라졌어요. 무게도 7.3kg로 가벼워 여기저기 이동이 가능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아기가 잘 놀고 잘 자요. 내추럴한 디자인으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에 손색 없이 예뻐요. 예쁜 디자인, 그리고 컴팩트함, 이동의 편리성, 그리고 무엇보다 아기가 좋아해서 가장 좋아요. 스누지랑 플렉시바스 육아 꿀템으로 진짜 추천합니다.